왜?
남봉?
남봉이가 왜? 아, 걔 완전 씹 과몰입충이었거든. 술 마시는데. 그래서 그런가 봐.
왜?
그때 걔 막 술 취해가지고 사귀지! 사귀잖아! 영공! 이러면서 술 취해가지고 걔 완전 걔는 완전 악성 우결충이야.
음.
나중에 영도대회 하면은 꼭 가지 않을까. 사장님 영도 여러 안 돼. 지금 보면은 진짜 개판 될 거야. 근데 존나 웃기긴 하긴 하지. 나 볼래? 구경해볼래 그냥 뭔지? 근데 쏠 사람 한 번만 쏴보세요.
제가 듣고 싶은 건 진결에 대한 확답인데 자희님이 보고 계시진 않겠지?
진결? 자희님이 보고 계시지 않겠지?
음, 안 보고 있고.
아니, 봐봐.
아니 근데 이건 솔직히 내가 아!
아니, 내가
아니 아! 아니 아니 아!
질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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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뻔했.
아니
아니 어떻게 친구들한테 하나같이 막 과몰입이고 뭐고 막 그런 거만 막 신경 쓰는 애들이야.
아니 근데 이거는 억울한 게 이건 뭐야? 중간에 몇 마디 뱉었다고.
자, 들어봐. 왜 과몰입하는 사람이 너한테 화풀이하는 줄 알아?
만만해서?
아니지.
그러면?
가장 너가 진결 같아.
응. 응.
아! 나다다다다! 라라라라라!
새끼야.
솔직히 말해.
나 앉아.
사, 사기지? 너 사기지?
너, 너, 너 견자, 너 견자희 누나 앞에서 이 말 할 수 있어?
견자희!
아이
너 사기지? 야, 견자희! 야, 견자희!
새끼야, 이 새끼야, 너 진짜, 너, 너 진짜, 야, 방금부터 아니야.
너 사기지? 야, 견자희! 아, 맞다.
둘 다 시뻘건 거 봐.
진정해, 진정해. 그러니까 저게 시뻘건 이유가 쟤는 취해서 시뻘겠고 나는 쟤 말린다고 혈압이 터져가지고 저런 거야.
아.
왜 어린가? 진짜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다는 걸 알면서도 진짜 맨날 무릎 꿇고 겐냐에게 뭘 하면은 나는 절하면서 뭐든 해줄 수 있을 것 같아. 나는 진짜 너무 좋아해 그 누나를. 근데 이게 X를 칠 만한 이야기인가요, 여러분? 좋은 거 아닌가요? 받은 게 너무 많아서 누나가 부탁하면 뭐든 해줄 수 있다라고 말한 건데 그게 왜 나락이고 X죠?
따라해 남봉 닉네임.
아, 남봉이한테 그런 거라고.
다.
남봉님 같은 경우는 이런 말 하기 싫지만
아, 그 하나만 다시는 못 갚시게 좀 세게 말해주세요.
이런 말 하기 싫지만 그 우결과 방송의 구분을 제대로 못 지으셨기 때문에 팬이랑 딱 이 주밖에 못하지 않았나.
잠시만, 뭐?
응?
어?
응?
어?
응?
존나 셌는데?
네가 세게 말해달라며.
거의 씨발 명존 센데 그냥? 그냥 퍽 그냥.
아니, 내가 견자희 너 사귀지라고 물어봤는데 그에 대한 각오는 했을 거 아니야?
음. 그치. 그건 맞지. 난 계속 얘기했어. 자신 있냐고. 그리고 그 새끼 존나 나빠. 막 술 취한 척하면서 막 계속 그 얘기밖에 안 했거든. 솔직히 다른 다른 생각도 할 수 있을 텐데 애가 막 우리만 이용해가지고 아, 진짜 한마디만 더 해줘. 일름보.
아니 방금 진짜 세게 때렸는데 뭘 또 하라고.
존나 일름보.
나 페녀 성대모사 잘하잖아. 그, 그 억양이 아닌데 왜 항상 짜이짱 어, 콩파야 이러는 거야.
비슷하지 않았어 방금?
안 그래.
나 진짜 잘할 수 있어.
안 그래.
다시 하고 있어.
안 그래.
긴 했지. 어, 음, 어 알잖아.
아 근데 아 근데 딱 말할 수 있어.
어차피 알잖아. 어.
난 누구보다 짧았지만 누구보다 진심이었어.
음.
사랑을
야, 저 말을 했다는 걸 왜
아니
했다.
말해줬어?
남봉아, 그 누구보다 진실했기 때문에 제일 잘 봤, 짧았던 거야.
어?
이 새끼야, 개새끼야.
아니.
네가 뭘 알아, 개새끼야.
근데 내가 저때 내가 죽였어 쟤를.
네가 뭘 알아?
네가 네가 너무 진심이야.
네가 뭘 알아?
앉아 씨발.
오케이, 감사합니다.
소개, 맞 자기소개를 좀 하도록 하죠.
아 저는 그 방송하는 공팔이팔하고. 아.
눈, 눈 마주치면서 얘기해야지. 아까 그 멘트도 또 해주, 해드려야지.
어, 아, 맞아. 자, 아, 아무래도 이성 관계에 있어서 훨씬 능숙하시니까 조금 리드를 해가지고 좀 잡아주세요. 이렇게 좀.
반갑습니다.
어, 아우 손이 되게 고우시네요. 너무 예쁘시네요. 제 이상형이에요. 너무 예쁘시발.
초면인데 어떻게 좀 첫인상 이야기라도 좀 해보려고.
That's that's a fucking that's a fucking lie.
자, 그러면은 빼빼로가 좀 남았죠?
아, 예. 아니 처음으로 유튜브 끝까지 보는 건 에바잖아.
아이, 빼빼로가 많이, 아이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올림픽 어디 갔어?
어, 넘겨봐, 넘겨봐. 그러지 말아봐. 내가 먼저 그런 받을 게 있어봐.
딱 그랜저를 준비하더라고. 혹시 다리 좀 잡아줄 수 있나요?
뭐예요?
<clears throat> 저거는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? 잔잔하게 쉬고 있던 옹달샘인 저라면 와나나라는 잼민이가 와서 돌을 존나 큰 걸 펑 던진 거예요. 그냥 제 옹달샘에. 그러니까 전 피해자예요.
스탑.
근데 그 잼민이 와나나가 어...
스탑. 간 곳 어디?
첫날 나 그니까 컨텐츠 때문에 한번 와라라고.
누가 갔어? 근데 옹달샘?
근데
이동식 옹달샘이. 요즘 옹달샘 참 좋네.
견냥씨 치킨을 팔았잖아요.
네? 전 판 적이 없어요. 치킨이 그냥 먼저 온 거예요. 보여드릴까요?
아 진짜요?
네. 그냥 치킨이 갑자기 와서 이게 뭐지 하고 물음표 하나 보내더니 전화가 왔어요.
그럼 문제는 와나나가 아닌가요? 제가 봤을 땐 이건 나중에 삼 대 되면 한번 제대로 해봐야 되는 심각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아킬레스건에다가 딱밤을 존나 세게 때릴 것 같아가지고. <laughs> 그래서 <laughs>
<laughs> 재밌다, 그치?
어떻게 야방 데이트를 하는 날에 그게 딱 올라왔나 보네, 그지?
아니 미친놈이 인스타그램에 홍보했어. 견냥이랑 만나서 재밌게 놀았당 히히 하는데 인스타그램에 내 유튜브 보러 오세요 이랬다니까? 그 미친 새끼지 그게.
근데 걔가 진짜 좀 미친놈이긴 해.
네.
음, 미친놈이긴 한데 옹달샘은 이동식이 좀 에바네.
냉정하, 정말 냉정하게 미...
이상형이세요?
저, 저 사람이요?
완전 나한테 이상형이라더니 좀 전에 그러셨잖아요.
저 사람이요? 진짜 씨발 김은별한테 됐어요. 시켰다고요 씨발. 저 진짜 혓바닥 깨물면서 전화 방송했어요. 은별한테 저기요 제 이상형 이랬
뭔데? 나가 김은별! 나가.
나
나가. 나가.
이걸 견디면서 전화 방송 진행했다고요. 뭔지 알지?
아, 그만해. 똑같으니까.
아 진짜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많이 뿌렸어?
아, 미안, 미안.
음. 어? 좀 닦나?
아, 이제
아, 어. 아니 여기 여기도 좀
손에 묻은 크림 아까우니까. 감사합니다. 제가 바라던 그림이 바로 이거였어요.
이제
잠깐만, 내가 자꾸 그 눈으로 욕하니까 이 정도 해가지고
이게 그때를 얘기를 하자면 나라는 옹달샘이 있었어.
똑같아?
옹달샘이고 나발이고 빌어.
미안. 아니 근데 이거는 그렇게 진지하게 계속 얘기를 해야 되는 부분인가요? 많은 일들이 있었어. But
킹치만 안 받은데?
아니 저거 와나나 형이 그냥 미친놈이야 진짜로.
이러나?
아니 다시 하려고 이쪽 보려고. 하... 그니까 와나나 형이 좀 미친놈 맞지. 죄송합니다.
그건 좀 인정을 해. 그 짱신이지만 미친놈 맞아.
네.
근데 크림 입술 그렇게 크림
아니 근데 그게 죄송합니다. 이 표정 개?
공파리파 견자희, 니들이 선택한 친구다. 그 왕관을 짊어져라.
니들이 선택한 친구라고 한 것 같은데?
아
근데 혜원아, 나는 네가 친구인 게 좋아. 난 네가 친구인 게 좋단다.
혜완아 좆됐어. 아 그냥 마법 보여줄까? 마법 보여줄까? 봐봐.
응.
한 번만 봐줘. 죽어버리기 전에 한 번만 봐줘 씨발.
경공 합방 시청 감사합니다.
그만 좀 싸 개새끼들아.
다음으로 공파 사형식이.
그만하라 그래 씨발.
잘 그렸다.
그치, 근데 되게 간단하게 잘 그리지 않았어.
공파야, 그동안 고생했고 살아만 있어다오.
재밌다.
어.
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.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?